살인범들 막 인간 악한 종자들 거기 다 모이는데 죄수들이 들을 정도로 한밤중 깊은데 사람이 여러분 물어 터지면 밤이 되면 더 쑤시고 아프거들라? 안 맞아봐서 모르네. 그러니까 그 깊은 밤에 우리 지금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하는데 세상에 옥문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봤더니 쇠사슬이 다 풀려버려. 뭐하고 뭐 했더니 아니 사도행전 시험에 안 나오는데 그러지 말아요. 오늘은 싸우러 온 날이야. 전투적인 이런 설교를 하는데 차례를 이끄는 건 이렇게 하는 거야. 제발 좀 알아서 좀 해 진짜. 그 발을 잡고 쇠사슬을 어떻게 잡았어요? 이거 정말 이래가지고 안 풀린 거예요. 그리고 뭐라 했어요? 그렇게 했더니 시작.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의 달밤이 신라의 달밤.
좀 찍어서 좀 그걸로.
나 안 돼.
아?
왜
<laughs>